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사 김종윤입니다. 오늘 전기에너지 두 번째 단원 전기에너지의 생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에너지 생산 단원에서는 전자기 유도를 활용한 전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예, 전자기 유도로 전기를 만드는 건 알겠어요. 예, 여기까지는 배웠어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도대체 뭘 해먹는 건지 이제 한번 이번 단원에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바로 발전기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발전기 내부에는 이렇게 코일과 자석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죠. 자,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발전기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됨을 설명할 수 있다. 네, 오늘 배우고 나면은 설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전자기 유도의 과정을 살펴봤었어요. 이렇게 자석이 코일 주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코일 근처에서 자기장의 변화를 만들어주면 코일에 전기가 흐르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사실 코일 주변의 자기장만 변화시키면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자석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코일이 움직여도 됩니다. 코일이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거고, 심지어 이렇게 움직여도 돼요. 이렇게 움직여도 코일의 입구 부분에서 받는 자기장의 양이 달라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코일 주변에 자기장이 변해서 전자기 유도가 발생하게 될 겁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전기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발전기의 내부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코일이 있고요. 회전 날개, 터빈이라고 많이 부르죠. 이 터빈 부분이 역학적 에너지를 받아서 회전을 하게 되면은, 회전을 하게 되면 그 위에 달려있는 코일이 같이 회전을 하게 되고요. 코일이 회전을 하면은 코일의 입구 부분에 자기장의 변화가 생겨서 코일에 전기가 흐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불이 켜지는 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봤었던 그 손으로 작동시키는 그 손전등 있죠? 그지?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제 여기 누르는 거. 네. 얘도 사실 안에 코일과 자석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눌러주면 안에 있는 톱니바퀴가 돌아가고, 톱니바퀴가 터빈의 역할을 해주어 안에 있는 코일이 움직이면 주위에 자기장이 변화하여 전기를 만들어내는 방식인 거죠. 네, 정리합니다. 요거 필기 한번 해볼까요? 터빈의 회전이 전자기 유도에 의해 전기 에너지를 만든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를 만들어내는 곳을 우리는 발전소라고 부르는데요. 모든 종류의 발전소에서는 큰 힘으로 빠르게 거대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만들어냅니다. 예, 예를 들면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수력발전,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풍력발전이 있고요.
또 이 외에도 우리 원자력 발전이라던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화력 발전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각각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발전소의 첫 번째 종류는 수력 발전소입니다. 수력 발전소는 말 그대로 수력, 물의 힘으로 발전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취수구라는 부분이 있죠. 예, 물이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물이 들어가는 부분을 통해서 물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을 하게 되겠죠. 네, 높은 곳에 있었으니까 위치 에너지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될 거예요. 운동 에너지는 수차를 만나서, 터빈을 만나서 이 터빈을 강한 힘으로 돌리기 시작을 할 거고요. 얘가 돌아가면서 발전기를 작동을 시키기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에너지의 전환 과정을 보면 이렇다고 설명할 수 있겠어요. 물이 떨어질 때의 위치 에너지가 물에 가진 운동 에너지로 바뀌게 되고, 이 운동 에너지는 발전기를 돌려주면서 발전기의 운동 에너지를 만들어주게 되죠. 근데 발전기는 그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내부에 있는 코일을 돌리게 되고요. 코일이 돌아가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원에서 잘 아셔야 되는 내용은 발전기에서 에너지의 전환 과정을 아셔야 돼요. 에너지의 전환 과정을 아셔야 돼요. 자, 다른 발전소도 살펴보면서 에너지 전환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네, 두 번째로는 풍력 발전소예요. 풍력 발전소는 여러분들 쉽게 알 수 있겠지만 바람이 불어와서 이 블레이드에 닿으면 이 블레이드가 바람의 힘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돌아가면 내부에 있는 터빈이 돌아가게 되면서 네, 전기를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도 발전을 한다고 해요. 지금 막대형으로 되어 있는 풍력 발전기인데요. 내부를 살펴보면은 이제 바람을 받았을 때 늘어나는 부분과 줄어드는 부분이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려보면은 두 개로 층으로 되어 있는데 바람이 요렇게 불어오면은 여기 부분은 위아래로 늘어나고 여기 부분은 안쪽으로 줄어들면서 길이가 달라지니까 요렇게 옆으로 기울게 된다 그래요. 그 과정을 반복을 하면서 이제 저렇게 흔들리는 형태로 코일이 내부에서 자기장의 변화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꽤 많은 전기를 이 방법으로 생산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존의 풍력 발전기의 경우에는 이 사실 저 블레이드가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대요. 저주파 소음이 계속 난대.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죠? 놀이기구 같은 거 우리 눈앞에서 확 지나가면 쿵 하고 막 바람 부는 소리 나잖아, 그지? 그런 게 주변에 사는 사람들한테 이십사 시간 계속 나는 거야. 그럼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너무 불편하겠죠. 네, 그래서 오른쪽과 같은 막대형 풍력 발전기를 개발을 했다고 해요.
어쨌든 내부에서의 에너지의 전환 과정을 살펴보면은 처음에 바람이 부딪힐 때는 본인의 운동 에너지를 갖고 있었을 거예요. 그지? 그걸 가지고 발전기에 달려있는 터빈 역할을 하는 블레이드를 돌려주게 되고요. 이 블레이드가 가진 운동 에너지가 최종적으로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발전소, 화력발전소, 그리고 네 번째 발전소, 원자력 발전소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화력발전소와 원자력 발전소는 기본적인 구조가 비슷해요. 네, 가열을 하는데 뭘 가열을 하냐면은 안에 들어있는 물을 가열을 해요. 물. 네. 그러면은 물이 기체가 되면서 부피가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고요. 그 힘을 이용을 해서 우리는 터빈을 돌릴 수 있습니다. 증기를 이용하는 거야, 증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주전자가 있어, 이렇게. 네, 주전자가 있어요. 주전자를 물을 넣, 물을 넣고 끓이면 이제 물이 이렇게 기체가 되어서 나오겠죠. 네, 여기다가 바람개비를 갖다 댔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바람개비가 어떻게 되겠어? 증기를 받아서 뱅글뱅글 돌아가게 되겠지. 그런 것처럼 내부에서 증기를 이용을 해서 증기를 이용을 해서 터빈을 돌려주는 게 바로 화력발전소와 원자력발전소의 특징입니다. 근데 화력발전의 경우에는 화학에너지를 이용을 하고요. 그다음 원자력 발전의 경우에는 핵에너지를 이용을 해요. 이렇게 화학에너지와 핵에너지가 수증기를 기화시켜서, 아, 물을 기화시켜서 수증기로 만들어 운동에너지를 만들어주게 되고요. 이 운동에너지가 발전기를 돌리게 되고 발전기가 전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너지의 전환 과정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학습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발전기에 터빈을 돌리면 터빈의 무슨 에너지? 네, 터빈의 운동 에너지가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네, 무슨 에너지로 전환돼요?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발전소의 사례를 여러분들이 하나 들어보시고요. 발전소에서가, 아, 발전소에서 에너지가 전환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글로 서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은 구글 클래스룸, 카카오톡 등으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